2024 SFPC 학교 친구!
여러분들의 상상의 세계를 넓히고 그리고 철학적 기반을 넓힐 때 여러분의 미래는 무한히 성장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겨울 여러분이 오늘 대회를 통해서 더 자극받고 더 열심히 자기 앞길을 만들어가는 멋진 고등학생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대한민국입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대회에서 각자 얻을 수 있는 경험은 평생 여러분에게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KAIT 2024 SFPC 충남의 대회장을 맡은 한국정보교사연합회 회장 정웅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으로 우리 학생들이 미래 사회를 이끌어갈 핵심 인재로 성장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 학생들 화이팅!
5, 4, 3, 2, 1, 도전! 지금부터 충남 SFPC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국 학생들의 SFPC 충남 대회를 맞이해서 학생들의 창의력과 컴퓨팅 사고력을 기를 수 있는 행사가 돼서 정말 뜻깊은 행사입니다. 우리 참여한 학생들이 대한민국의 미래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 화이팅!
문제 푸는
너희가 멋있다!
최고!
이게 뭐야?
지금 좀 문제가 어려운 것 같은지 되게 진지하게 푸는 모습이 선생님으로서 되게 오히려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선생님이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거에 열심히 응해주는 학생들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지금 남은 시간 동안 남은 문제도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작은 코드가 모여 큰 세상을 만든다.
너의 열정이 반짝이고 있어. 화이팅!
네, 도전하는 여러분들이 너무 멋있습니다. 2024 SFPC 충남 화이팅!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이
가장 빛납니다. SFPC 충남
화이팅!
학교 친구
프로그래밍 화이팅!
챌린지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도전하기 문제 풀이 시간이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총 8팀이 공부하기 클리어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온라인에 가장 먼저 오늘 접속한 팀 HSL 팀이고요. 그 다음에 시범 참가자 1위 팀입니다. 스트라이크 팀 축하드립니다.
자, 앞에 점수표대로 여러분들이 보게 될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몇 개를 풀었는지 이런 것들을 한 팀 한 팀 점수들이 오픈이 될 겁니다. 정답을 맞췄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순위가.
네. 자, 그냥 컴퓨터 앞에 심각한 표정으로 3명 모이지 않기. 아, 좋습니다.
자, 지기네 팀 18등. 자, SFPC 방송 대상이죠. 아까 얘기했었던 인터뷰가 가장 좋았던 지기네상. 아, 정지기네라서 지기네군요. 지기네. 자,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작년에도 이제 전북에서 SFPC가 열렸는데 그때는 이제 학교에서 온라인으로 했었거든요. 이제 근데 그때는 문제를 다 풀지도 못했고, 근데 이제 올해 들어서 거의 똑같은 멤버로 나가는 건데 이제 오늘 이번에는 좀 문제를 풀기 위해서 좀 이 책도 열심히 읽어보고 좀 준비하기도 좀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작년보다는 이제 쉬웠던 것 같긴 한데 몇몇 문제가 이제 살짝 어려워가지고 시도를 많이 하게 되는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문제는 적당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풀고 나니까 시간이 조금 남을 수가 있어서 문제 수를 좀 더 늘려갖고 시간이 끝날 때까지 다 풀고 있을 수 있게 하면 어떨까 싶었어요.
이번에는 작년보다 문제를 아예 다 풀게 돼가지고 좀 뿌듯하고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솔직히 평소에는 친하지 않았던 친구들과 같이 협력해서 하다 보니까 좀 더 친해질 수 있었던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처음 참가해보는 프로그래밍 챌린지인데 친구들과 함께 문제를 풀어가면서 대회를 진행하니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문과다 보니까 어려운 점들이 많았어요. 그래도 이렇게 참여를 해보니까 <laughs> 경험도 쌓이고 기분이 좋네요.
부여고 지기네 화이팅!
사랑하고 코딩과 화이팅!
부여고등학교 논리철학문고 화이팅!
SFPC 2024 충남의 1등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축하합니다. 베리 스마트 팀이 오늘 대회 1등이자 튜닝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송재원, 김민찬, 진시현, 호준 학생이 속한 베리 스마트 팀입니다.
이제 폐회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참여하신 SFPC는 우리 전공산업회가 준비한 네 번째 SFPC인데요. 그 꿈같은 도전을 우리 충청남도와 함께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즐거우셨나요? 오늘? 아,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즐겨주셔서 저도 굉장히 기쁘게 오늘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가 돈을 좀 더 썼어요. 그래서 SFPC 야구 점퍼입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KAIT 2025 내년 SFPC 대회 개최지는 세종특별자치시입니다. 축하합니다. 굉장히 기뻐하네요. 제가 굉장히 놀랐습니다. 네, 저렇게 기뻐하는 곳이었군요. 충남 정보교과연구회 대표 선생님께서 기념 야구점퍼를 세종 대표 선생님께 전달함으로써 개최 지역 권한을 인계하겠습니다. 네, 이 야구점퍼를 벗어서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음 개최지는 세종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내년에 세종에서 SFPC 잘 개최할 것이고 세종은 내년에 세종에 있는 모든 중고등학교가 참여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모든 고등학교에서 참여하도록 중학교가.
여러 학생들에게 새롭게 성장하는 경험과 기회의 장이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해 주신 KAIT의 여러 운영진 선생님들, 부회장님들과 국장님들께 존경과 사랑의 마음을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선생님들 다 같이 손인사하겠습니다. 자, 온라인 학생들도 다 같이 인사할게요. 고생 많았어요.